해마다 배출되는 음식물 쓰레기의 양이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. 이 음식을 너무 많이 만들어서 그냥 버리거나 또는 유통기한이 지나버린 음식물들 때문인데요. 그런데 호주에서는 이 음식물 쓰레기를 최소화하기 위한 다양한 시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함께 가보시죠. 호주 시드니에 위치한 이 식당은 음식물 쓰레기 배출량 제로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음식을 준비하는 방식부터 조리 방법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고 있는데요. 식재료 중 가장 많이 쓰이는 채소의 경우에는 손질할 때 버리는 자투리 부분까지 모두 사용하고요. 이렇게 음식물 찌꺼기가 모이면 지역의 정원으로 가져가 퇴비로 쓰고 있습니다. 이번엔 수도 멜버른인데요. 이곳 상점에는 조금 특별한 게 있습니다. 바로 가격표를 찾아볼 수 없다는 건데요. 식당 안쪽에 위치한 이 상점에서 판매되는 식재료들은 모두 무료. 손님들이 원하는 액수만큼 기부하는 방식으로 상점이 운영된다고 합니다. 진열된 채소들만 보면 일반 상점과 다를 바 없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유효기간은 지났지만 아직 싱싱한 상태의 채소들도 많이 보입니다. 한 컨설팅 업체의 보고서에 따르면 매년 16억 톤의 음식물 쓰레기가 발생하는데 세계 식품 생산량의 3분의 1 정도를 차지한다고 합니다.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려는 다양한 노력들이 음식물 낭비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는 데 도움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.